죽어도 바른 말하는 전 고려대 신방과 교수 윤용입니다. 오늘은 판사들이 화났다, 문재인 부들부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겁도 없네요. 문재인 국회 부장판사를 탄핵하겠대요. 탄핵 당할 놈들이 탄핵을 해? 웃음밖에 안 나오네. 국민 여러분, 해외에서 고생하시는 교포 여러분, 두고 보십시오. 어떻게 되나. 혼꾸녕 날 겁니다. 판사들이 벼르고 있어. 절대로 가만 안 놔둬. 지난번에 어떻게 됐어? 추미애 앞세워서 검찰청 쳐들어갔잖아. 그래서 어떻게 됐어? 검찰을 물으려고 들어갔다가 물렸잖아. 목숨만 살고 무릎 꿇고 빌었잖아. 그렇게 당했으면은 가만히 있어야지. 판사를 탄핵을 해, 이놈들아. 똥낀 놈이 큰소리 치나? 판사들이 금배지들 다 알고 있어. 사일오 부정선거로 금배지 단 거 모를 것 같아. 순 엉터리들 말이야. 가짜 금배지들이 말이야. 무죄 판결을 받은 부장판사를 탄핵을 해. 판사 굴로 쳐들어가면은 어떻게 돼? 호랑이 굴로 쳐들어가면 어떻게 돼? 다 물려 죽지. 너희들이 다 물려 죽게 될 거다. 국민 여러분, 교포 여러분, 재미나는 구경거리가 생겼네요. 조금만 두고 보시면은 재미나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그래, 한번 탄핵해봐. 결과가 어떻게 되나. 결과가 뻔하다. 혼꾸녕 날 거다, 너희들이 말이야. 지금 국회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국민 여러분, 교포 여러분. 국회가 악법 제조 공장입니다. 공산주의법 제조 공장으로 돌변한 국회, 너희들이 무슨 낯짝으로 누구를 탄핵해, 이놈들아. 판사들이 화났습니다. 절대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호랑이 굴로 쳐들어가는 국회 똘마니 놈들아. 너희들이 호랑이 굴에 들어가 결과가 어떻게 될 거야? 모조리 잡혀 죽어! 국민 여러분, 교포 여러분, 좋은 구경거리 생겼네요. 오늘은 판사들이 화났다, 문재인 부들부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죽어도 바른 말하는 전 고려대 신방과 교수 윤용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널리 퍼뜨려 주시고 아직도 구독 눌러주시지 않은 분들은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